치매는 갑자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초기 증상은 5년 전부터 서서히 나타납니다. 이런 변화들을 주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매의 첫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은 미흡하고 점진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증상들은 발병 5년 전부터 서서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를 앓고 있는 어르신의 약 60%가 발병 전 5년 동안 기억력 감소를 경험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초기 증상이 나타난 후 평균 3년에서 7년 사이에 치매가 진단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은 종종 일상적인 노화의 일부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을 무시하지 않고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증상으로는 최근 사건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어제 무엇을 드셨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치매 초기에는 특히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중요한 날짜나 약속을 자주 깜빡하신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언어 사용의 어려움입니다. 대화를 하시다가 갑자기 말이 툭 튀어나오지 않는 때가 있으신가요? 평소 쉽게 사용하시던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말이 자주 끊기는 것은 언어 사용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동입니다. 이번 주가 몇 월 몇 주인지, 지금이 어떤 계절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으신가요? 치매 초기 증상 중 하나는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입니다. 집 근처에서 길을 잃거나 오늘 날짜를 잘못 알고 계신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판단력 저하입니다. 평소와 다른 결정을 내리시거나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치매 초기에는 판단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시거나 평소와 다른 금전적인 결정을 하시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치매 초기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적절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보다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기에 진단을 받으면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물론 생활 습관의 변화와 같은 비약물적 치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조기 진단은 가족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치매 진단은 두려운 일일 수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하게 대처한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함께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우리 시니어 아지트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시니어 아지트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